네. 그 대표님이 찾아가라고 해서 가본 곳은 남해에 있는 작은 공장이에요. 그 가내 공장이라 등록이 안 돼 있어서 김 대표 측도 전혀 모를 거예요. 그 물이 좋고 이 주변에 허브 농장이 있어서 여러모로 안성맞춤이고요. 주문하라고 하셔서 일단 스무 개 주문했는데 괜찮겠죠?
믿을 만한 곳이야. 제품은 언제 나와?
아, 다음 주 초에요. 그 일이 이렇게까지 진행됐는데 구본부장님한테 오픈하죠. 아유, 이제 우리 둘은 좀 벅차요, 대표님.
구본부장이면 누굴 말하는 거야?
구종이 본부장님이요.
아, 외삼촌하고 헷갈려. 그냥 이모는 실장, 삼촌은 본부장.
알았어요. 아무튼 오픈하고 도움 받아요. 그럼 어제같이 위험한 상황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. 아, 참. 말 좀 들어요. 저를 믿고 실장님을 믿으세요.
이모랑 벌써 그렇게 됐어?
아, 참. 내 말이라면은 어, 파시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을 거예요. 어? 한번 보실래요?
이모가? 어려울 텐데.
네, 이건 월별 매출 현황 보고서고요. 이건 고객 불만 사항입니다.
쏘리. 계속해요.
네, 저 이번 고객 불만 사항은 다른 게 아니라 이 보시다시피 저 확인하시죠, 실장님. <laughs>
대체 누구야? 이런 식으로 날 골탕 먹이겠다 이거지?
네?
잠깐만 쉬었다 하죠.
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
우리 새어머니는 아직도 쇼핑 중이시네. 허, 뭐야? 이번엔 또 문방구? 이런 식으로 날 물먹이겠다 이거야?